먼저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 어떤 고난과 환난 가운데 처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여기에서 이 나라고 하는 존재는 물론 다윗을 가리키고 있지만 제유법적 표현으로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이 대적이라고 하는 단어는 고통, 재난, 곤란, 대적이라는 뜻입니다. 또 여기에서 이 어찌라고 하는 말은 다윗의 피할 수 없는 고난과 환난과 고통에 대한 답답한 심정과 탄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곧 지금 이 말씀은 다윗이 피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탄식하며 하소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이 상황은 표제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곧 사무엘하 십오 장에서 십육 장에서도 볼 수 있듯이 다윗이 위기에 처해서 그 충복들과 함께 피난을 떠나던 상황으로 보입니다. 계속 듣기를 원하시면 교회 이름을 클릭하세요.